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정만희 행정사입니다. 드디어 지역 특화형 거주 비자의 인구 감소 지역 중에 선정된 66개 지방자치단체의 명단이 나왔습니다. 그 지역 특화형 비자는 2022년도 10월 4일부터 2023년도 9월 30일까지 진행이 됐었는데, 2024년은 본격적으로 이제 시범 사업에서 지나서 정규 사업으로 시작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법무부가 12월 달에 2024년도 지역 특화형 비자 관련해서 굉장히 조금 디테일한 정규 사업에 관한 지침을 이야기를 했고, 제가 강의는 이미 해드린 걸로 압니다. 아마 2월 중에 법무부에서 조금 더 구체적인 지역특화형 비자 관련해서 정보가 나올 것 같은데, 그때 나오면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2023년, 2022년도 말에 진행했던 시범 사업하고는 상당히 다르다. 시범 사업은 정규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어떤 문제점이 있는가, 그리고 어떤 비자군이 신청을 하는가, 각 지역에 분포되어 있는 이제 시범 사업 지역 중에 어떤 쪽이 조금 더 실제로 신청한 인원보다 좀 줄어드는지, 아니면 인원을 더 늘려야 되는지, 이런 전반적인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시범 사업을 진행을 하고, 시범 사업 이후에 이제 2024년도 정규 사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제 66개 지역이 선정이 됐고, 이전에 보다 훨씬 많은 이제 지역이 선정됐습니다. 조금 이따 설명하겠는데, 중요한 건 언제부터 신청이 가능할까? F2R 지역 특화형 거주비자, 또 F2R의 배우자인 F1R 지역 특화의 배우자, F4R 동포 지역 특화, 그리고 동포 지역 특화의 배우자인 F19R, 이 부분들이 굉장히 적용되는데, 우리 동포 같은 분은 솔직히 이제 요건 자체가 상당히 완화된 규정을 적용하고 있고, 또 영주권을 신청할 때도 굉장히 혜택이 있다. 이런 부분 말씀을 드리고, F2R, F1R, F4R, F19R 어떤 지역이 선정되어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갈 길이 조금 먼데, 자, 2024년도 지역 특화형 비자의 선정 지역이 66개 지역입니다. 2023년도의 시범 사업은 광역 지방자치단체 6곳, 그다음에 기초자치단체 크게 4곳 해서 지역으로 보면 총 28개 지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1차 사업 때 15곳, 그리고 2차 사업 때 13곳 해서 총 28개 지역이 선발이 됐죠. 이제 이번에 2024년도 정기 사업은 1월 26일에 발표됐는데 광역 지자체가 총 10곳에 지역이 좀 66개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전에 그 시범 사업할 때는 광역자치단체, 기초자치단체 그 부분이 조금 애매했어요. 예를 들자면 그 경기도 가평군이라고 해서 그냥 기초자치단체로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게 경상남도 안에 있는 고성군인데 원래 이게 광역지자체로 분류가 되지 않고 기초자치단체로 분류가 됐는지 조금 의아했는데, 이번에는 총 <clears throat> 10개 지방자치단체, 광역지자체 넓은 지역이죠. 부산광역시, 충청북도, 충청남도, 전라북도, 전라남도, 그다음에 경상북도, 대구광역시, 경기도, 강원도, 경상남도. 이건 제가 그냥 발표된 순서대로 적은 거니까 그렇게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보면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있잖아요. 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2024년에 추가된 지역입니다. 추가된 지역이 상당히 많죠. 예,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자, 부산광역시는 동일합니다. 부산광역시가 시범사업 때 2차 공모에 들어갔잖아요. 동구하고 서구, 영도구가 동일하게 들어갔고, 자, 충청북도는 이전에 단양군과 제천시만 됐었는데 괴산, 또 보은, 영동군, 옥천군이 추가가 됐습니다. 자, 충청남도는 이전에 보령시하고 예산군만 있었는데 공주시, 논산시, 금산군, 부여군, 서천군, 청양군, 태안군이 돼 있고, 이전에 논산시에 근무하고 있는 E74 비자 근로자가 상당히 좀 있었거든요. 이번에 있는 시범사업에서 정기사업으로 들어가면서 논산시도 포함이 되어 있다. 자, 전라북도는 이번에 네 군데가 포함이 됐어요. 전라북도가 상당히 많았죠. 고창, 김제, 남원, 부안, 순창, 정읍이었는데 이번에 2014년도 정기 사업에는 무주군, 그다음에 임실군, 장수군, 진안군이 좀 포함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전라남도는 고흥, 보성, 장흥, 해남, 영암군에서 곡성군이 이번에 추가적으로 좀 포함이 됐다. 다만 이전에 강진군에서는 우리 동포들만 했었는데 이번에 강진군은 좀 빠졌어요. 강진군 빠지고 그 대신에 곡성군이 들어갔다. 그다음에 경상북도는 아마 가장 많은 지역이 경상북도에 좀 생긴 것 같아요. 1차는 영주, 의성, 영천, 고령, 그 다음에 2차 공모시에 성주군이 포함됐고, 제가 고령군과 성주군에 가서 F2R 관련돼서 강의를 좀 했었는데, 그것 이외에 안동시, 상주시, 문경시, 청송군, 영양군, 영덕군, 청도군, 봉화군, 울진군, 울릉군까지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럼 대구광역시는 이전에 남구만 해당됐었는데 인구가 감소되고 있는 서구 지역도 포함되어 있고, 경기도는 이전하고 동일하게 가평군과 연천군만 해당되고요. 강원도는 이전에 시범사업 때는 없었는데 올해 2024년도는 횡성군과 고성군이 추가가 됐습니다. 경상남도는 이전에 고성군만 해당됐는데 거창군, 남해군, 밀양시, 산청군, 의령군, 창녕군, 하동군, 함안군, 함양군, 합천군 해서 상당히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상남도가 는 걸로는 가장 많이 늘었고, 그 다음에 이제 경상북도, 그리고 충청남도, 그 다음에 충청북도, 전라북도가 이런 순으로 굉장히 많이 보호됐고, 자, 경상북도 같은 경우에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다섯, 15군데 지역이 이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 2차로 5군데가 포함이 되어 있던 거에서 10군데가 더 추가가 돼서 경상북도가 가장 많은 2024년도 정기사업으로 지역 특화형 비자를 시행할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총 원래 인구 감소 지역이 89개 중에서 거의 66개 지역이 이번에 정기 사업에 이제 선정이 되면서 이제 굉장히 많은 지역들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기본적인 이전에 설명드린 많은 사항들이 있어요. 자, E9 비자 근로자는 신청 못하고요. 그다음에 G1 비자 가지고 있는 사람도 신청을 못합니다. 물론 E10도 신청을 못합니다. 그래서 신청 가능한 사람들이 E7, 4 포함해서 실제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유학생에서 구직 비자로 변경한 D10인데 실제로 D2하고 D10이 이제 유학생, 국내 유학 활동을 했던 유학생들이 신청이 굉장히 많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E74 비자 같은 경우에는 그 지역에서 근무하고 있는 근로자들은 K포인트 274를 받았더라도 그 지역에서 지역의 인구 감소 지역에 있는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친구들은 F2R 비자로 변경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그 이외에 다른 지역에서 인구 감소 지역으로 오는 경우에 E74 비자는 사장님의 이적 동의서를 받아야 돼요. 그 다음에 E74 비자 자체로 이적 동의를 받으면 이 processing time이 조금 걸립니다. 예, processing time이 어떻게 되냐면, 자, 제가 볼 때는 이제 3월, 2월 말에서 3월 초 정도 되면 이제 추천서를 아마 받게 될 거다. 지역에 추천서를 시작을 하게 되면 여기에서 이제 한 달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한 달이면 3월까지 결정이 되고 이 다음에 4월 달에 신청을 하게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예약을 하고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E74는 여기에 딱 맞춰서 이적 동의서를 받고 그 다음에 15일 정도 있으면 E74 비자에서 이적 동의를 하게 되면 이제 비자가 없어져요. 신고가 되기 때문에 출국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E74 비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실제로 그 지역에서 인구 감소 지역에서 근무하고 있지 않은 경우는 D1 비자로 변경하는 게 필수다. 그래서 이제 이적 동의서를 받고 D1을 한 다음에 이 지역으로 이동을 해서 D1 비자 있는 상태에서 이 나머지 절차를 진행해야 되는데, 중요한 건 뭐죠? 연장. 연장할 때 반드시 GNI에 70%가 있어야 되는데 올해 6월 중순경에 2023년도 GNI가 발표가 됩니다. 그 전에 신청한 사람들은 당연히 2022년도 GNI를 결정하겠지만 연장할 때는 GNI 70% 연장하는 그 부분이 어느 거다? 2023년도 GNI를 받았기 때문에 이 부분들 좀 생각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번에 F2R 비자로 신청하는 우리 유학생들 D2라든가 그다음에 D10으로 있는 사람들도 2024년 연장 때부터 어떻게 된다? 네, GNI 70%로 통일이 됐다. 이런 부분들을 좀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처음에 계약을 할 때 GNI 70%로 계약하는 게 낫다. 최저임금 이상으로 신청이 가능하지만 야간 근무라든가 만약에 본인이 해외에 잠깐 본국에 다녀오는 경우에 월급 산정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연장할 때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먼저 확인하시는 게 좋다. 그다음에 이제 경상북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에 F2R 비자 관련해서 지역에서 회사를 매칭해주고 취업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K-드림 외국인 센터가 구미출장소 옆쪽에 지금 이제 이미 개소를 했기 때문에 경상북도에서는 여러분들 직업 구하는 거 상당히 조금 쉽다. 그래서 경상북도에 중점을 둬서 여러분들이 지역 특화형 비자를 신청하는 경우에는 이제 K-드림 센터에 그 구미출장소 있어요. 그쪽에 가서 안내를 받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직업이 매칭될 수 있다. 그래서 중요한 것들은 지방자치단체는 선정이 됐잖아요. 그러면 구체적인 이제 사업, 그 다음에 직종을 구체적으로 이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런 기간이 제가 볼 때는 한 달 정도 가까이 걸리고 나서 구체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2월 말 또는 3월 달부터는 이제 추천서를 신청을 해서 여러분들이 F2R 비자로 또는 신청할 수 있다. 또 F2R 여기서는 지금 1차, 2차 시범 사업 때는 여기 유형 1, 유형 2, 유형 2는 우리 동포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2024년 정기 사업은 F4R 우리 동포 같은 경우나 그 다음에 F1, 9R 배우자, 동포의 배우자 같은 경우에는 이 지역에서 이제 이 지역 인구 감소 지역에 이 지역 있잖아요. 네, 이 지역에서 거소를 등록을 하면 이 충청북도 안에서는 다 일할 수 있다. 예를 들자면 경상남도인 경우 밀양시에 거소를 두게 되면 경상남도 어느 지역이든 넓은 영역에서 일을 할 수 있다. 다만 F2R, F1R 그러니까 지역특화형 거주비자인 경우는 이 지역에서 무조건 거주해야 되고 2년 동안은 이 지역에 보은이면 보은군에서 2년 동안 일을 해야 된다. 같은 육종군에. 그리고 2년이 지나면 충청북도 내에 있는 인구 감소 지역 안에서만 이제 직업을 구할 수 있다. 이제 구체적으로 법무부에서 아마 2월 달 정도쯤에 구체적으로는 지침들이 공개되는 지침들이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이전에 시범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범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정기 사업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구체적으로 체류자격 매뉴얼 상에 이제 주의해야 되는 사항들이 아예 명시가 돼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 그리고 제가 2024년도 정기사업 관련해서 2023년도 12월 달에 F2R 2024년도 지역 특화형 비자가 어떤 식으로 발전할 것인가, 기본적으로 정책본부 답변까지 포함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으니까 그 부분들 좀 꼼꼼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4년도 지역특화형 이제 비자의 총 66개, 28개 지역에서 66개 지역으로 확대가 됐고 인원도 한 3,000명 정도 될 거다. 그래서 이제 보도 자료들이 있었는데 좀 명확하게 지침들을 좀 확인하고 1년에 걸쳐서 시행되고 될 예정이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여러분들 준비를 하는 가운데 신청하는 게 반드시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7월 1일부터는 2023년도 GNI가 적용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70%죠. 70%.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 하게 된다면 이제 신청이 2023년도 7월 되기 전에 F2R을 신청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큰 힘으로 구독자가 10,000명이 넘었습니다. 자, 올해 갑진년 2024년도는 2만 명이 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 큰 힘을 주시고요. 자, 합격의 법학원 출입국 이민 강의가 지금 이제 12월 30일, 31일, 1월 6일과 7일에 걸쳐서 진행이 됐고, 지금 합격의 법안의 동영상으로 여러분들 공부를 하실 수 있고, 정말 많은 정보들 담아놨으니까 여러분들 합격의 법안에 연락하셔서 강의를 들으시면 기초 또는 중급 이상의 여러분들 그 출입국 체류 관련해서 실무적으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2024년도 지역 특화형 비자 선정이 총 66개 지역으로 확대됐고, 그 다음에 이제 시행을 언제 할 것인가 대략적으로 스케줄을 아직 나오지는 않았어요. 네, 좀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3,000명 더 많이 인원이 늘어나겠지만 연장하는가가 항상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연장을 미리 생각하고 1년에 걸쳐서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간을 갖고 진행하시는 게 좋지만 7월 1일 이전에 신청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큰 힘 항상 부탁드리면서 오늘 2024년도 지역특화형 비자의 선정 지역에 관련돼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또 자세한 사항이 안내가 되면 여러분들께 강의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사사무소의 장만 행정사 였습니다. 감사합니다.